Alexa 콘솔을 설정을 하는 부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구글에 이제 Alexa 콘솔이라고 치면은 developer console이 나오는데 여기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이 화면 상태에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네, 화면이 준비가 되셨으면은 이제 Alexa Skill Create Skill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skill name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두이노 하겠습니다. 언어는 지금 Alexa에서는 한국어를 보이는 데에서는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영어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어떤 것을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한 종류를 선택을 하는데 저희는 other를 선택을 하고 이제 모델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여기 모델에서 비디오, 스마트홈, music 이런 것들이 있는데 현재 아마존 Alexa에서 로봇이랑 ROS2와 소통하는 그런 기능을 제공해 주는 것은 없기 때문에 custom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제 호스팅 서비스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Alexa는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 로봇이랑 소통을 하고 정보를 교환해야 하니까 이 호스팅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여기는 Node.js랑 Python 다음에 뭐 자유롭게 설정하는 그런 게 있는데 저희는 무료 호스팅을 해주는 ngrok라는 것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제 next를 눌러주신 다음에 바로 Start from scratch부터 시작을 하면 되기에 next를 눌러주겠습니다. 바로 Create Skill을 누르면은 저희가 설정한 대로 custom 모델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호스팅 서비스는 이제 저희 것으로 사용한다는 설정으로 된 스킬을 만드는 버튼을 누르면 생성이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 윗부분에 계속 구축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 창은 닫으셔도 됩니다. 네, 기다리시면 이렇게 build completed라고 뜨고 이제 build가 완료가 됐으면은 첫 번째 invocation name에 들어가서 Skill invocation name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명령을 내려서 동작을 하게끔 하는 언어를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예시로 activate robot을 로 설정을 하면은 이제 Alexa를 부를 때 activate robot이라고 부르면은 이제 이 저희가 처음에 build했던 Skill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네, 이제 그 다음에 interaction model에 들어가서 intent 부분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이 intent 부분에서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로봇에게 그 호스팅 서비스를 통해 로봇에게 명령을 전달하는 부분입니다. 네, Hello World intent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므로 삭제를 하고 새로운 걸 intent를 하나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네, 이름은 pick intent 라고 설정을 해주시고 create custom intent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Alexa에게 말할 내용을 이제 여기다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작성된 내용들은 이제 저희가 휴대폰이나 이제 허브를 통해서 Alexa에게 명령을 전달을 할 때 Alexa Assistant가 여기에 적힌 내용들을 인식을 하면은 여기 이 intent가 포함하고 있는 정보를 이제 로봇한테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로봇팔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pick the pen, grab the pen, pick up this pen. 다 말은 다르지만 다 같은 펜을 집어 올리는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이 부분은 내용이 많아질수록 조금 더 인식률이 높아집니다. 펜을 잡아줘, 펜을 들어 올려줘, 펜을 이제 잡고 올려. 다음에 뭐 사투리도 있을 거고 뭐 그런 저희가 원하는 행위에 대해서 표현될 수 있는 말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말들, 예외 사항들을 다 작성을 해주시면은 이 intents가 인식할 수 있는 인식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저장을 하고 다시 intents로 돌아가면은 저희가 생성했던 pick intents가 하나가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물체를 집는 intents가 있다면 반대로 로봇을 종료시키는 intents도 필요를 하니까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번 intent 이름은 sleep intent라는 것으로 생성을 하고 Alexa Assistant가 인식을 하게 만들 단어는 turn off the robot, sleep, rest 뭐 이런 식으로 로봇에게 쉴 수 있게끔 종료되게끔 하는 단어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Intents로 돌아오면 돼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이제 기기를 종료를 했다면 다시 키게 하는 부분도 필요하기 때문에 깨워주는 intent 부분도 생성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하고 돌아오면은 지금 현재 pick, sleep, wake 세 가지 intent를 만들었고 각각 세 개씩 이 intent를 인식하게끔 하는 문장들을 intent에게 알려줬고 저희가 이제 Alexa Assistant에게 말을 했을 때 여기 세 개, 총 9개 담겨 있는 내용들을 인식을 하게 됐을 때 거기에 맞는 intent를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endpoint로 들어오셔서 여기에 있는 이 내용들을 작성을 해주셔야지 Alexa가 저희 로봇과 소통을 할 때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권장값은 lambda ARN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ngrok라고 하는 HTTPS를 이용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고 HTTPS ngrok.io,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예시로 들어둔 겁니다. 나중에 ngrok를 실행을 하고 다시 수정을 하러 올 거기 때문에 아무렇게 HTTPS라는 형식만 지켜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Development Endpoint Subdomain 이 가운데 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저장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설정을 했으면은 일단 저희가 intent 설정한 부분이 정상적으로 동작되기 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Skill로 돌아가신 다음에 아두이노 bot에 들어가서서 이 build skill을 이 해당 skill을 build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제 build가 네, 이상 없이 complete가 떴고 이제 이 아까 저희가 설정했던 intent 부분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위에 테스트 부분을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마이크 허용하는 부분인데 뭐 두 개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모니터에 있는 마이크를 인식하는 것 같아서 위에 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test disable skill은 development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이제 development로 설정이 됐으면은 저희는 이제 이 intent를 호출을 해야 되는데 이 세 개의 intent는 저희 아두이노 bot이라는 이름의 skill에 포함된 intent이므로 처음에 이 intent를 불러오기 위해서 이 아두이노 bot이라는 skill을 activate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 Skill을 불러오는 명령어의 이름을 지정을 해줬는데 그 명령어는 invocation name으로 activate robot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intent를 불러오기 위해 설정하기 위해서 이 activate robot을 먼저 인식을 시켜줘서 이 아두이노 bot이라는 Skill을 활성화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현재 그 호스팅 서비스를 임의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옳지 않은 반응이라고 거절 JSON 문자열이 출력이 될 것입니다. 뭐 마이크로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타이핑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Activate robot. 네, Skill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activate robot이라는 것을 입력을 했는데 이 Skill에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내용 반응을 받았고 이 밑에 launch request 부분에서 false 값이 뜬 것으로 그냥 간단하게 저희가 호스팅 서비스를 오픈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설정을 오픈도 안 돼 있고 지금 현재 설정도 endpoint도 임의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ngrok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해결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구글로 돌아와서 ngrok라는 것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합니다. 저희는 리눅스이기 때문에 리눅스를 선택을 하시고 버전은 ngrok v3 stable AMD 64를 다운로드 하라는 내용이니까 그리고 실제 저희 OS 버전도 이거이기 때문에 ARM64를 선택을 하고 다운로드를 해주겠습니다.
다운로드가 됐으면은 압축을 해제를 하고 이 실행 파일이 나타나면은 이제 ngrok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토큰을 이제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ngrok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창이 떴는데 지금 저희는 설치까지는 됐고 이제 토큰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는 어차피 삭제를 할 거기 때문에 뭐 감추지는 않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다운로드 부분까지 진행을 했고 다음에 이 auto 토큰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실행시키기 위해 저희가 다운로드 폴더에 ngrok가 다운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리스트에 이 폴더로 들어가 줍니다. cd 그러면은 리스트를 했을 때 ngrok 실행 파일이 있고 여기에다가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점 슬래시 뭐 ngrok라는 게 스냅이 설치가 안 돼 있다 하니까 시키는 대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auth token saved configuration 파일에 저장이 되었다는 명령어가 뜨면은 정상적으로 저희 토큰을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ngrok를 이용해서 저희 이 PC, 로컬 PC를 외부에서 접속이 가능하게끔, 그러니까 호스팅 서비스가 되게끔 이제 포트를 열어주셔야 되는데 ngrok http 포트는 여기는 8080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아마존 Alexa에 접속하기 위해 5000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forwarding 뒷부분에 이 부분이 저희 서버, 로컬 서버로 접속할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외부 주소입니다. Endpoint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복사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뭐 저희는 아무것도 설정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뜨게 되고요. 지금 이렇게 뜨는 게 정상입니다. 만약에 서버를 포트를 종료를 한 다음에 다시 접속을 하게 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없다고 출력이 됩니다. 다시 5000번으로 실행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 터미널은 실행시킬 때마다 이렇게 주소가 바뀌게 되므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다시 포트를 열어준 다음에 이 화면이 뜨면은 다시 저희는 이제 endpoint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시 develop console에 들어와서 확인하기 쉽게 네, 이렇게 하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호스팅 서비스 부분에 대한 endpoint에 들어가셔서 여기 default region 이 부분에 저희가 아까 열어놨던 주소인, 그러니까 localhost 포트 5000번으로 열어놨는데, 아, 그러니까 저희 로컬 컴퓨터 포트 5000번에 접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주소가 이 주소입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외부에서 이 주소에 접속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치면은 저희 주소로 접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ngrok를 이용해서 이 주소에 접속을 하면은 이제 저희 로컬 컴퓨터 5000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준다에 대한 내용이라서 저희는 이 default region 부분에 이 주소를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만약에 이 서버를 종료를 하고 다시 실행시키면은 이 주소가 바뀌어 있기 때문에 여기 develop console 부분에서도 이 주소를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번거로우시면은 주소를 따로 이제 외부 port forwarding을 DDNS나 이런 걸로 진행을 하셔서 고정적으로 주소를 갖게끔 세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endpoint를 설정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테스트에 돌아가서 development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변경이 되어 있으니까 리셋하라는 내용입니다. 네, 뭐 아무런 문구가 뜨지 않으면은 저희가 아까 아두이노 bot이라는 Skill을 활성화시키는 activate robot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은 네, 이제 두 번의 오류가 저희 터미널에 출력이 되게 되는데 이것은 이 외부 Alexa가 저희 이 외부 주소를 endpoint를 통해서 저희 5000번의 주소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내용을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이제 다음부터 저희가 명령 intent를 통해서 저희 로봇에게 명령하는 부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